정국아.
어, 예.
대사 한번 읽어줄래?
번호 번호야 번호 번호야.
번호 번호야.
번호 번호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누구야?
나 슈가 형이 나 오늘 어제 파탄한 거 아니었어 어제?
돈 모아야지. 돈 모아야지.
돈 모아야지.
돈 모아야지.
돈 모아야지.
돈 모아야지.
봐야지.
봐야지.
아 진짜 슈가 형 스타일이다. 오케이. <laughs> 야, 그거 아니야? 삶은 계란은 아무리 손으로 치워도 안 깨지는 거?
나니?
Hello.
악력으로요?
악력으로.
아니야, 날계란이 안 깨지는 거야.
아니, 날계란 깨졌어요. 안 돼?
야, 이상했구나.
여기서 걸리면 얘는 어플을 폭파시키고 싶을 거예요. 제가 항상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바로 당첨이 나올 것인지.
정말 제가 저 어플 만든 사람 신고할 거예요.
재요. 난 너의 기름기가 좋아. 난 너의 기름기가 좋아. 난 너의 기름기가 좋아.
아, 기름 좋아할 수도 있지.
손날
오, 좋아, 좋아. 길어, 길어. 우와. 너무 좋아. 좋아. 이단, 오, 오, 오. 이단, 오, 오, 오.
이거 괜찮죠?
네. 이단 어떻게 하는 거지?
내려주셔야 돼요.
아, 맞다. 형 거의 뭐 에펠탑이에요 지금?
어떻게? 야, 씨, 그걸 어떻게 성공했는데? 오, 씨. 아, 씨, 야, 씨, 야. 야, 이거, 이거 거울 보고 하면 안 된다. 이 거울 보고 하면 안 돼. 거울 보고 하면 안 된다. 이 거울 보고 하면 안 돼.
제일 자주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은? 죄송합니다.
Bless you.
네. 자, jhope 집에서 제일 자주 시켜 먹는 배달 음식? 음식? 배달 음식? 죄송합니다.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호석이 형을 위해서 딱 끊어준 거구나.
빨리 좀 읽어주세요. 저희가 못 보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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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니 우리는 못 보니까 궁금해요.
합니다, 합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갈게요. 하나. 자, 자, 어.
일단 먹지 마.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고.
맛있게 먹는다. 야, 이거 잘 먹네. 잘 먹네.
야, 고집부리지 마. 고집부리지 마.
어느 최씨인데요?
어디 있습니까?
전주이십니다. 뭐 갑자기 그런 거 왜 물어봅니까?
전주시 충월고파 삼십오 대손.
약 팔러 왔으면 약만 팔고 가 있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골드가 있네? 드레셀 골드 이건 제 겁니다. 드레셀 골드 이건 제 겁니다. <laughs> 제가 가져갑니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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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게임을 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제 거예요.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엠씨 권한. 네, 엠씨 권한입니다.
뜯어서.
자, 똑같이 하나, 둘, 셋. 아니지.
니 혼자 다른 거예요?
똑같이 해줘야지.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렇게 안 맞춰서 하나, 둘, 셋. 이제 맞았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햇반 돌리세요.
오케이, 이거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야.
정국 인정 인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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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금이라 손에 안 묻어가지고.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저 주세요. 나 각종 제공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아, 제가 한 번만 제발 주세요. 제발. 잠깐만 주세요. 십 초만 주시면 돼요. <laughs> 이것도 이것도 기회는 메이킹 실패.
바로 바로 잡아야 됩니다.
겁나
아, 겁나 겁나 귀여워.
나와요 다? 전정국, 전정국, 전정국. 세종대왕이 마시는 우유의 이름은? 아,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아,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정답! 아, 네 마리의 고양이가 괴물이 되면? 포켓몬! 정답! 사자로 국을 끓이면?
그게 되니?
뭐야 그게?
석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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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백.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말도 말도 못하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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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구 나갔냐? 아니. 아, 얘들이 알아, 알아. 진짜 우리 옛날 생각나게 한다니까. 남준이, 나 남준이 가보라. 우리 방탄했을 때 딱 그 시절이었거든. 자, 어떤 세팅 원해? 어떤 세팅? 아, 일단 안녕하세요.
뭔가 얘기를 못하니까 이런 거라고.
네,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약간 이런 거죠. 약간 수영, 약간 수영할 때, 배영실 때 안에서는 막 열심히 하는 밖에서는
아,
왜 이렇게 잘해?
백도의 그
그쵸, 맞아요.
야, 너 왕관을 떴냐?
아저씨가 아니고 포카 아저씨가.
왕이야.
이제 기울어서 이제 막 이제 막 큰일 났어. 할아버지 이제 막 병원비도 없어. 그런데 거기 잘생긴 슈키가 타타가 좀 나빠요.
형, 형, 저만 듣고 있는데 좀 칭찬 좀 해주시죠.
그래서 슈키 친구들이 슈키를 필두로 어 럭키 럭키 있고요.
럭키.
럭키 제다, 럭키 제다. 럭키. 네.
바보들만 모여있냐? 너 아이큐 몇이야? 백이십팔. 야, 높네. 너 몇이야? 너 백이십팔인데? 너 백칠인데? 백칠인데?
아, 이런.
뭐야 이거?